안녕하십니까. 팔자풀이의 묘수는 오행의 변화를 읽는 것이다 라고 제목을 올려봤습니다. 묘수는 무슨 얼어 죽을 묘수입니까? 오행의 변화를 읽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죠. 변화를 읽어야만이 묘한 풀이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떠한 사람의 팔자를 풀어서 그의 미래를 짚어보는 것을 미래 예측이다 라고 할 것입니다. 모든 역학의 핵심적인 가치는 미래 예측에 있다. 팔자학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때로는 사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나서 그 사람의 팔자를 한번 풀어볼 때도 있습니다. 이것을 사후통변이다. 비꼰다면 뒷북통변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후통변이 됐든 뒷북통변이 됐든 바둑에서 성패를 분석하기 위해서 복기를 합니다. 복기를 하는 이유는 뭡니까? 복습을 위해서. 복습이란 것은 곧 학습입니다. 학습은 뭐죠? 미래지향적인 내공을 쌓기 위해서입니다. 비록 사후에 벌어진 과거의 일이지만은 미래를 추구하는 그런 학습의 시간을 가져보자 이겁니다. 바둑과 마찬가지로 팔자를 풀어서 그 사람의 현실과 어떻게 부합되는지 이것을 한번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이 팔자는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펜싱 선수 출신 남현희 씨의 팔자인데 도대체 그의 팔자가 어떠하길래 현재 그러한 일을 만났을까 하는 것을 풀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신은 모릅니다. 8월의 경금은 추분이 지나고 한로로 진입합니다. 그래서 기후가 추워집니다. 경금은 무쇠, 쇳덩어리입니다. 별로 용도가 쓸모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화를 만나면 반드시 정화를 봐야만이 불을 만나서 재련, 녹여서 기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드디어 쓸모가 있어지죠. 그렇다면 정화는 혼자 탈 수가 없잖아요. 갑목이 있어야죠. 연료가 있어야 됩니다. 이 연료를 우리는 보자용신이다 라고 합니다. 이 삼자 조합을 벽갑인정이라고 하죠. 그런데 8월의 경금은 기후가 서늘하기 때문에 하늘의 태양인 병화를 봐서 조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8월 경금은 관과 살을 동시에 보는 것이 좋다. 이것을 관살 병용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병화가 없고 갑목이 없고 정화만 땡그러니 있네요. 그렇다면 정화의 영향을 분석해 봐야 되겠죠. 정화는 뭡니까? 금을 단련시키는 겁니다. 엄청난 단련을 하는 그런 사주로 타고났습니다.
자, 건강상으로는 신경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팔자용신 정구월령이라고 했습니다. 팔자용신은 월지에서 구한다. 격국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인격이죠. 별격인데 유중의 봉기 신금이 투출해서 겁재격이 됐습니다. 엄청나게 강하죠. 겁격입니다. 자, 겁재는 역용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극을 해서 좀 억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천간에 관이 투한 것을 겁격 투관이다 라고 하는 이 사주가 바로 이런 반열에 들어갑니다. 관은 뭡니까? 귀를 주관하죠. 그런데 나무가 없습니다. 재생관이 없기 때문에 귀가 오래가지 않는다. 지속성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런 것을 미리 안다면 내가 조심을 하면 얼마든지 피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천간에 갑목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만약에 지지에서 이런 목운이 들어올 때는 유금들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충돌이 나서 분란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평지풍파, 일락천장. 그 앞에는 세신이 충왕하니 왕신 기발의 평지풍파의 일락천장이다라고 했습니다. 관이 있는데 정화의 영향을 한번 분석해 봐야 되겠죠. 유금 위에 앉아네. 가을에 정화는 힘이 없다. 신령을 했다. 쇠하다. 그런데 여기가 생궁입니다. 왜 생일까요? 화토 공존하잖아요. 자, 여기는 뭡니까? 음간이죠. 병화와 무토는 화토 공존하는데 양간입니다. 남자 아들은 엄마가 낳아줘야 돼요. 이렇게 생을 해줘야만이 생기를 찾고, 이 어머니의 모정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자식을 내가 낳아야만이 내가 생기를 찾는다. 그래서 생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생을 두 개 얻어서 그나마 생기가 있는데 이번에 술토를 봤습니다. 술중에는 이 정화가 있죠. 정화는, 술토는 정화의 뿌리가 됩니다. 뿌리 관자입니다. 이것을 착근했다. 착근. 자, 시골에서 모 심어놓고 어머니 아버지들이 아직 착근이 됐어 안 됐어 하는 얘기 들어봤죠. 착근 뿌리를 내렸다 이런 뜻입니다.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저 정화는 쓸만하죠. 아쉬운 점은 목이 없어서 지속성이 떨어진다. 정화는 관인데 관은 인기 명예다. 인기 명예 오래가지 못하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경금은 뭐라고 했습니까? 무쇠라고 했습니다. 유금은 뭐라고 했습니까? 양인입니다. 여기서 양인은 자, 칼에다가 칼도자 날을 세우는 겁니다. 결국 칼입니다. 칼날 도자입니다. 정화를 만나게 되면 재련성기가 돼서 칼날이 더욱더 예리해집니다.
자, 8월달의 경금은 숙살, 즉 살기가 넘치죠. 살기가 넘치면서 칼을 쥐고 있으니까 무인입니다. 무인. 무인 팔자죠. 만약에 무인으로 안 갔으면 어떨까요? 몸이 많이 다칩니다. 자, 그래서 칼을 쥐었으니까 검객 팔자단 말이에요. 펜싱 선수가 된 것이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팔자 물상에서 그대로 암시하고 있다. 결국은 제가 40년 이상 팔자 공부를 해봤더니 결국은 팔자대로 살아요. 누가 뭐라고 하든 잘났든 못났든 말이 많을 뿐이지 팔자대로 살아요. 어떤 학자가 떠들어도 팔자대로 살다 가게 돼 있습니다. 별명이 뭡니까? 대표적으로 대추검객이란 말이에요. 자, 이것도 팔자에 나와 있어요. 자, 짜맞추기 통분을 할게요. 가을입니다. 가을은 과일이 연걸어 갑니다. 단단하게 익어요. 대추처럼 생겼잖아요. 이 경금일주가 보게 되면요. 가을에 정화로 연금을 해가지고 엄청난 자기 단련을 해야 되는 팔자다. 지난 운에 금이 들어오면 어떨까요? 정화만 안 다치면 돼, 정화만. 그런데 지금은 다르잖아요. 올해입니다. 43세로 딱 접어들면서 올해가 계묘가 들어왔어요. 임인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죠. 대운에서요. 정화를 합으로 묶어서 합화, 목으로 바꿔버립니다. 수시가 화시가 목시로 바뀌었어요. 아니, 가을인데 사주가 왜 목으로 바뀝니까? 여기 있잖아요. 운지가, 대운의 운지가 어디서 출발했어요? 월령에서 출발했습니다. 월지에서. 그래서 이것은 월령과 동격이기 때문에 합해서 화에서 목으로 바뀌는 겁니다. 정화의 본분은 뭡니까? 재련이잖아요. 재련. 재련에서 어떻게 한다? 나의 인기를 높인다고 했잖아요. 인기와 명예를 높인다고 했는데 이것이 스톱됐단 말이에요. 재련이 스톱됐어요. 그럼 이건 뭐죠 원래? 관이잖아요. 관. 관은 나의 남편이로, 남편의 문제가 생긴 거죠. 그 다음에 남자입니다. 남자의 문제가 생긴 거죠. 명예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목은 뭡니까? 재잖아요. 재는 돈이죠. 자, 남자가 돈으로 바뀌었어. 자, 새로 들어온 남자가 돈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원인은 여기 있다고요. 이러한 중에 이게 바로 오행의 변화를 잇는 묘수란 말이에요. 남자가, 새로 들어온 남자가 돈으로 보이는 욕심이 발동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계묘년이 들어오게 되면 올해잖아요. 이렇게 합으로 묶어놓고 충을 놓으니까 더욱 불리하죠. 완전히 깨져버렸잖아요. 그냥 때려도 아픈데 묶어놓고 때리니 더 아프죠.
그렇다면 목이 들어와서 목생화해서 재생관 되지 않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유금들이 가만두질 않아요. 자, 묘목에 와서 유금을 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신이 충왕하니 왕신 기발해서 왕기 역세 평지 풍파 일락천장이에요. 평지 풍파가 일어나서 일락천장입니다. 결국은 계수로 인해서 모든 것이 현실적으로 나타나지만 원인은 여기 다 있단 말이에요. 계수는 뭡니까? 상관이잖아요. 상관은 12 구설, 관재 구설, 12 송사. 관을 쳤으니 관은 뭡니까? 명예, 인기, 남편, 남자 이런 문제들이 다 깨져버리는 거죠. 무산되는 겁니다. 이때 재가 들어와서 뭡니까? 이 경금이 재물 욕심이 생기는 거죠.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바로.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변화를 하나 더 봐야 됩니다. 팔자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억지 통변이 됐든 어쨌든 한번 짚어보자고요. 경술일주입니다. 술중에 정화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죠? 암간입니다. 어둘 암자, 관자 이렇게 씁니다. 암간은 뭡니까? 암암리, 엄밀히, 남몰래 들어온 물밑 접촉을 하는 남자란 말이에요. 남자가 들어와서 남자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보십시오. 어떻게 되나. 여기에 유금이 있죠. 또 유금이 있습니다. 천간에 신금이 있습니다. 천간의 기운들은 지지를 끌고 가는 리더 역할을 합니다. 신유술 금요로 바뀌었잖아요. 자, 이것은 관이니까 원래는 남자인데 금으로 바뀌었으니까 내가 금이니까 나와 남자 같은 형제고 여자는 자매네. 뭐야 이거? 여자로 바뀌었잖아요. 남자가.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장, 남장 여자로 바뀐 거죠. 팔자에 접근한 것이 바로 이렇게 나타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달에 계해가 옵니다. 계해. 계해가 오게 되면 더욱더 죽을 맛이죠. 계수가 치는 또 치니까 이때 자칫하면 다른 생각할 수 있어요. 부질없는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또한 지나가니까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시고 단단한 마음 먹고 그냥 버텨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이 계해가 절정입니다. 상관이 겹쳐서 들어갔기 때문에 진법무미다. 관이 깨지면 진법무미나니 황천지객이다 라고 했습니다. 황천지객. 황천지객. 자, 팔자의 핵심은 뭐죠? 중화라고 했잖아요. 이 중화만 지키면 살면서 별 문제 없습니다. 중화는 뭡니까? 중용이죠. 중심입니다.
줏대입니다. 내 줏대를 지켜야죠. 그 다음에 화는 뭡니까? 화합입니다. 조화입니다. 즉 균형을 뜻합니다. 이런 운의 균형을 잃었단 말이에요. 팔자만 우리가 중화를 중시할 게 아니라 현실에서 처세에서도 이 중화를, 중용지도를 지켜나갔다는 괜찮은데 이미 명주께서는 이 운에서 관이 들어와서 재로 화했으니까 남자가 돈인 줄 착각을 하고 중심을 잃어서 완전히 균형이 깨져버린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행의 변화를 읽는 것이 팔자의 묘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팔자 한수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